아파서.
지금 양쪽 눈 다 그러면 불편해요?
양쪽 눈이 다 이렇게 바늘 찌른 것처럼 그래요.
지금 느껴져요, 막?
어질어질해. 예, 이 짝이 더 해요.
왼쪽이?
예, 이 짝이 더 해요. 이 짝은 지금 깔깔한 이렇게 모래가 있는 것처럼 그런 감이 나요.
아, 그래요?
네. 이렇게 머리가 아파요. 이렇게.
아, 지금?
옆짝이. 예.
아, 두통도 있고 눈도 아프고 심하면 양쪽 다 그러겠네요, 그러면.
예. 예, MR이고 세 번 찍었는데도 머리는 아무 흔적도 없대요.
아무. 근데 머리하고 눈이 동시에 막 아프구나.
예, 증상도 없대요. 예. 아구 눈이야, 이래지, 절로.
오, 그렇구나.
예.
그거 발가락에 눈이 있는 거 알아요?
예. 몰라요.
발가락 한번 줘보세요. 자, 보세요.
양말 벗어요?
이 양말 벗어보세요. 양쪽 다 마찬가지인데
네.
여기 발가락이 이렇게 있잖아요. 발이 차갑다.
네.
발이 평소에 차네요.
예, 차요, 평소에도.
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이 눈이에요. 이거 아플 거예요.
아, 아파라. 오, 아파, 아파, 아파.
아프죠?
기차게 아파요.
세 번째, 네 번째, 다섯 번째 발가락이 귀예요.
어, 예.
이게 저희가 만든 게 아니고 옛날부터 이렇게 내려온 거예요.
예.
발에 우리 온몸이 들어있는데 여기를 머리로 보고 엄지를 여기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을 눈으로 봐요.
어, 예, 예, 예. 오, 아파. 기차게 아프네.
네 번째, 다섯 번째 발가락을 귀로 봐요.
예.
그럼 이쪽도 마찬가지겠죠. 한번 벗어보세요.
예.
자, 두 번째, 세 번째 발가락 보세요.
예. 어머, 그거도 기척이 아프네. 이래 눈이 아프구나.
이걸 늘 이걸 안 아픈, 이 아픈 게 없어져야 되는 거예요.
엄마, 그것도 하자.
이해됐죠?
또 한 달을 해야 되겠다, 며칠로. 엄마.
이거 열심히 해줘야 되고요.
예, 예, 예.
그 다음에 현재 지금 눈이, 왼쪽 눈이 꺼끌꺼끌 하다 왼쪽 눈이 안 좋다 그랬죠?
예. 예. 예, 예.
그럼 오른쪽 발이 왼쪽으로 가는 거예요.
아, 왼쪽 눈 오른쪽.
이렇게 이렇게 한번 만져볼게요.
엄마, 오, 아파.
아이고 아파라. 이렇게 누르는 거예요. 그냥 이렇게 이렇게 누르는 거. 꼭 잡아당긴다기보다는 누르는 거예요.
누르면서 잡아. 기척이 아프다고 이게. 이제 선생님 한 거 완전.
지금 눈 어떤지 한번 보세요. 왼쪽 눈.
아이고, 안 아파요.
<laughs> 진짜?
어메, 이제 왼쪽 눈이 너무 아파서 근데 안 아파요, 진짜. 아, 진짜 정말 선생님은.
아, 저하고 지금 짜고 치는 고스톱 아니에요?
아니, 나는 선생님하고 짜고 친 것이 아니라 나는 이 나이 때까지 살아서 거짓을 한 번도 못 해봤어, 거짓말로.
저희 오늘 처음 보는데.
나는 내가 아니라면은 어느 의사는 정말 아니더라. 약을 몇 번 써봐서 안 맞으면 그 의사 나하고 안 맞더라. 이렇게 말해. 그 의사가 나쁘다고 선전하는 게 아니라 그 의사 선생님 약이 나한테 안 맞더라. 이러고 또 병원 옮겨요.
<laughs>
내가 지금 수술 받은 선생님도 하늘 높이 받대요, 지금.
아, 그래요?
내가 대수술을 받았는데 내 한내 이렇게 완쾌하게 됐대요.
어,
예.
그 선생님이 내 수술할 때 이렇게 못 꺾는다 했어요. 다리로 이렇게 봐요.
어.
다 꺾어요 나는. 우리 원장 선생님이 이 얘기를 해요.
오. 오.
30년 동안 수술했는데 내 같은 사람 처음 봤대요.
오.
다 이렇게 꺾는데요.
알았어요, 알았어요.
예.